만나서 반갑습니다. 현재 시간 10월 13일 오후 3시 40분 지난 시점에 밀리의서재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한국에서 첫 노벨문학상 수상자가 등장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온라인 서점이라고 불리는 밀리의 서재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요 흐름은요, 이제 시작이라는 것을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한국에서 노벨문학상을 수상했다는 것이 어떻게 밀리의 서재의 주가 상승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건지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은 당연히 눌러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일단 근본적으로 기업의 가치가 올라가려면 기업이 돈을 잘 벌어야 됩니다. 그러면 한강이라는 작가가 노벨문학상을 수상한 것이 도대체 어떤 책이나 전반적으로 이 밀리의 서재라는 기업에 돈이 들어올 것인지 이것을 집중을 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 이거는 이번 주말이 지나면서 더욱더 강조가 되게 될 거예요. 두 가지 이유인데, 통상적으로 첫 번째, 원래 이슈라는 것은요, 주말을 타고 지나게 되면 더욱더 크게 부각이 되게 됩니다. 주식장이 쉬고 있는 동안에 재료에 대해서 조사를 마친 투자자들이 몰리면서 수요가 급증을 하게 되는 효과가 작용하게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요거는 여러분들이 딱 보시면 아실 텐데, 한강 작가가 나 이 노래에 감동했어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게 어떤 노래였냐면 악동 뮤지션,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이 악동 뮤지션의 어떻게 이별까지 사랑하겠어. 여러분들 이 노래 다들 아실 겁니다. 어떻게 이별까지 사랑하겠어 라는 노래였는데요. 이 노래가 한강 작가가 한마디를 하자마자 역주행을 하면서 모두의 관심이 주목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한강 작가 책이 교보문고에서 판매량이 무려 910배나 증가했다라고 합니다. 그로 인해서 밀리의 서재가 주목받으면서 돈을 더욱더 많이 쌓아가는 과정, 이로 인해서 기업 가치가 올라가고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러한 것들이 여실히 아랫꼬리에 잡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종목이 어디까지 올라갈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그 전에 근본적으로 이런 돈이 들어오는 흐름, 이것에 대해서 확실히 알고 나셔야 어디까지 주가가 올라가는지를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건 외우세요. 이슈, 수급, 실적, 이런 건 전부 다 힌트에 불과합니다. 결국 핵심은 돈이에요. 최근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죽쓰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바로 이 돈이 주식시장에서 빠져나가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나라 증시를 크게 주도하는 산업이 여러분들 반도체, 바이오, 2차전지 이 정도인데, 코로나 이후로 들어 올렸다가 다시 밑에서 매집한 작전 세력 혹은 외국인 기관들이 이 종목들에서 전부 차익 실현을 최근 해나가고 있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주식시장이 올랐다가 떨어지고 홍콩 오르는데 얘는 못 가고 이런 흐름들을 자꾸 보여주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알테오젠이라는 종목 한번 볼까요? 자, 여러분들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으니까 지표를 몇 개 한번 좀 더 추가해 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때요? 바닥에서 매집하니까 주가를 들어 올리죠. 고점이라고 느낄 만한 구간에서도 매집을 하니까 또 들어 올려요. 자, HLB는 뭐가 달라요? 안 달라요, 여러분들. HLB 바닥에서 매집하고 들어 올리고요. 고점이라고 느낄 만한 구간에서도 매집하니까 들어 올립니다. 항서제약 쪽 이슈가 나오고 나서 급락을 했지만 매집한 신호가 들어오니까 또 올라가요. 그럼 우리는 자동적으로 이제 뭘 해야 되죠, 여러분들? 맞아요. 바이오, 반도체, 2차전지처럼 큰 손들이 매집 중이었던 종목, 이런 종목들 파악해서 미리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죠. 이거 다 알려드리겠다라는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은 눌러주셔야 되겠죠. 010-5741-1740 번호, 제 핸드폰 번호예요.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시세포착 이렇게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답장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세포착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답장 드리고 있어요. 장전에 한번, 점심에 한번, 저녁에 한번, 잠자기 전에 한번, 이렇게 하루 4번을 확인해서 답장 드리고 있어요. 만약 24시간 넘긴다? 여러분들 그대로 112 버튼 누르시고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전부 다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010-5741-1740 번호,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시세포착 이렇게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요 지표 전부 전달 드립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렇게 시세포착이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셔도 좋긴 한데 여러분들 고민되시는 종목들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런 종목 이름 한 번만 딱 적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다뤄드릴 수 있겠죠. 그럼 구독 버튼 누르시고 다음 영상 기다리시면 되겠고, 여러분들은 고민 해결하시고 지표 챙기시고, 저는 열혈 구독자 한 분 더 생기고, 이거 완전 누이 좋고 매부 좋은 상황입니다. 그죠? 저는 여러분들 진짜 유명한 유튜버가 한번 되어보고 싶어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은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이 지표는 여러분들 전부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근데 간혹 이제 여러분들이 이거 바이오 종목 애들에만 적용되는 거냐, 난 이런 종목들 조금 다루기 싫은데, 이런 분들이 간혹 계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뭐 반도체, 태성 볼까요? 얘도 어때요? 매집하고서 건전하게 주가 계속 들어올립니다. 그죠? 뭐 현대차는 어때요, 여러분들? 현대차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바닥에서 매집하고요, 들어 올리고요, 올라가는 구간에서도 높아 보였는데 매집한 신호 뜨니까 주가를 그대로 들어 올려 버리죠. 뭐 LG엔솔 아주 건전한 2차전지 관련 종목이에요. 그죠? 얘도 어때요? 매집을 하고 나니까 결국에는 들어 올리는 모습이 나온다라는 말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결국 핵심은 시장에 들어오고 있는 돈이고, 이 돈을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가가 앞으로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의 향후 몇 년간을 책임지게 될 거예요. 지표가 필요하신 분들은 010-5741-1740 번호, 여기다가 시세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지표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대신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 수 있도록 제 영상 사랑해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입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 고민은 조금 덜어놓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분석 이어나가 보도록 할까요? 자, 그러면 상장 초반에 밀리의서재가 상장하고 나서 주가가 아래쪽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이 구간에서 매물 매집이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 주가를 들어 올리는데 얼마가 올라갔느냐, 이때는 이제 overhang 이슈 물량을 해결해 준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바닥에서 매집이 추가로 진행된 이후에 평균 단가 대비 2배가량으로 들어 올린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주가의 새로운 국면이 시작되었고요. 주가가 1200만 주가 2주 연속으로 터지면서 상승세를 가져가 주고 이전 매물 구간에 부딪히게 되면 주가가 하락한다 라는 패턴을 여러분들이 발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새로운 국면이 시작이 되고 나서 주가가 눌린 이후에 거래량이 1000만 주가량이 나와줬어요. 이 종목 전체 주식수는 850만 주이고요. 이전 때의 패턴을 여러분들이 같게 적용을 하신다면 이제 상승 초입에 들어와서 다음 주에는 거래량이 또 터져줬을 때 주가 상승이 이렇게 가능하고 그 다음 주에는 눌리게 되는 흐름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저는 2차 목표 가격 구간까지 충분히 끌고 갈 만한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슈가 한번 나왔을 때 크게 작용하고 무덤덤해지는 시간이 작용을 하다가 여기에서 다시금 기업에 돈이 들어온다라는 것을 확인한 이후에 다시금 수요세가 몰리면서 주가가 크게 상승할 여지가 있기 때문에 첫 번째 목표 가격으로는 이전에 거래량이 나오면서 주가가 무너지기 시작했던 25,000원에서 27,000원 가격 구간까지는 1차 목표 가격으로 여러분들이 파악을 해보셔도 되겠고요. 2차 목표 가격 구간으로는 30,000원, 32,000원 이 정도 가격 구간까지 우리가 목표 가격으로 설정을 해봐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이 밀리의 서재에서 큰 돈을 버시는 부자가 되는 그런 과정을 겪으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이 영상을 너무 늦게 시청하셔서 내가 보고 있는 차트의 시점과 이 종목의 현재 상황에 대해서 너무 다른 것 같아 어떻게 대응할지가 막막하신 분들은 010-5741-1740번호로 밀리의 서재 영상을 봤는데 나 지금 대응이 좀 필요한 시점인 것 같다. 밀리 대응 이렇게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좀 조치를 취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응 가능하시도록 조치를 취해드리도록 하겠고, 요 정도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즐겁고 행복한 주말 잘 마무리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